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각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스무 세겔로 백삼십 세겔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반이었더라. 이 두 그릇에는 또 제물로 겹 섞은 고운 가루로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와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잇사갈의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스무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반이었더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겹 섞은 고운 가루로 채웠고
또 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라.
속죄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의 헌물이었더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그 말씀과 은혜를 통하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 살게 하여 주시며 그 삶을 또 이웃과 나누는 삶 살아서 오늘 하루도 기쁘고 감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그 일본의 국민 시인이라고 그 다니카와 유, 슌타로라는 시인이 있는데요. 팔십 세가 이제 중반이 넘으신 그런, 아, 이제 고령의 시인이신데 그분 시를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영혼의 가장 맛있는 부분이라는 시인데요.
하나님이 땅과 물과 햇빛을 주고 땅과 물과 햇빛이 사과나무를 주고 사과나무는 빨갛게 익은 열매를 주고 그 사과를 당신이 나에게 주었다. 중간중간에 좀 생략하면서 중요한 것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오늘을 주고 이뤄지지 않을 시간을 주고 사과를 가꾼 사람들의 웃음과 노래를 주었다. 당신 영혼의 가장 맛있는 부분을 나에게 주었다. 어떠세요? 좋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이제 내가 누리고 그 기쁨을 사람들과 나누면서 어, 나만 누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기쁨을, 그 당신이 그 영혼의 가장 맛있는 것을 나에게 나눠줬다라는 그런 시인데요. 어, 우리에게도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는데 먼저 우리가 차야 돼요. 그 하나님 은혜를 나누며 살아야 되는데 마치 우리가 그릇 같아서 우리가 채워져야 이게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영혼이 맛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야, 그래야 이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그럴 때 사람들이 그 기쁨을, 아, 정말 하나님 은혜 주셔서 저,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기쁘게 사는구나라는 게 느껴져야 돼요. 그러면 그 은혜를 자기도 받거든요. 그래서 먼저 내가 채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채우고, 오늘도 이제 똑같은 일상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발견하고 또 그것을 바라보고, 똑같은 사과라도 하나라도 아, 이걸 주신 하나님의 햇빛과 또 보살폈던 농부와 또 그 열매를 통한 그 맛있는 한, 한 입의 사과의 그 달콤함, 아, 그걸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감사가 우러나야, 그래야 내 삶이 똑같은 하루라도 달라지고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는데, 그렇게 이제 느껴져야 되는 거죠. 다른 사람, 아, 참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 그래야 나눠줄 때 그 사람들도 그 은혜를, 그 영적인 은혜, 뭔가 이렇게 영적으로 느껴지는 은혜를 그들도 느낍니다. 우리가 사람이 영물이잖아요. 영적인 존재라 느껴져요. 성령 충만한 사람도 느껴지고, 막 진짜 기쁜 것도 느껴지고, 하나님 받은 은혜가 충만하다는 걸 내가 말 안 해도 벌써 사람들이 느껴요. 먼저 내가 채워주시고 그걸 나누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셔서 이 시처럼 영혼의 가장 맛있는 우리 영적인 은혜를 나눠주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그 은혜를 나누고 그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어제 이어서 어, 둘째 첫 일월 일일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하고 난 다음에 이제 성막과 제단에 기름을 바르고 어, 그러던 날에 지휘관들에게 각 지파별 지휘관 열두 명에게 매일 한, 하루에 한 사람씩 나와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어, 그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의도적으로 하셨어요. 어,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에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려라. 그런데 어떻게 드리는지를 말씀하시는데요. 십이 절부터 보면 드리는 봉헌물이 사람마다 똑같이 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열두 번 반복되거든요. 오늘 지금 제가 두, 두, 이틀치만 읽었는데요. 십이 일치가 똑같이 반복됩니다. 어, 그래서 그걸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첫째 날이고요. 십삼 절에 보면 그 백삼십 세겔의 은 쟁반 하나, 그 다음에 칠십 세겔의 은, 그 은그릇, 은바리 하나, 그 그릇에 소제물, 이렇게 가루로 드리는 소제물을 이제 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십 세겔, 열 세겔의 무게의 금그릇에다가 향을 담아서 하나님께, 아, 요거는 그 이제 소제 제물이죠. 소제 제물을 드렸고, 그 다음에 십오 절 보면 번제물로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번제물로 숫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 이렇게 번제로 하나님께 감사드렸고, 그 다음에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를 또 드리게 하셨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화목 제물로 함께 모든 회중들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눠 먹을 수 있도록 소 두 마리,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일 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를 어, 드리게 하셨습니다. 똑같이 드리게 하셨는데요. 이것은 의도적이신 거죠. 그리고 기록도 똑같이 열두 번 반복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첫날 드리고 둘째 날부터 각 지파별로 똑같이 드렸다라고 생략할 수도 있는데요. 열두 번 똑같이 반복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어, 우리 오늘 성경 그 우리 큐티 책에 보면 오늘 본문이 세, 세 장에 걸쳐요. 그러니까 총 여섯 페이지에 똑같은 것을 반복시키고 있거든요. 이건 하나님이 그만큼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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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드렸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어, 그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지도자마다 다르고 지도자의 성품이나 능력이 다를 것이고 지파들도 다 다르지만 그 중에 또 더 뛰어난 지파도 있고 하나님 더, 더 이렇게 더 귀하게 쓰고 싶은 지파도 있고 뭐 유다 지파처럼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는 지파도 있겠지만 똑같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똑같다. 너희들은 나 앞에 똑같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시고 계십니다. 동등하게 여기신다. 어, 더 나은 지파나 더 뛰어난 지파가 없다. 우리 자녀들한테도 마찬가지죠. 자녀들이 능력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부모인 우리 앞에 똑같잖아요. 그죠? 똑같은 우리 자식이잖아요. 이제 그런 내가 너희들을 똑같이 대한다. 너희들을 그런 마음으로 이제 대하니까, 어, 그것을 기억해라. 이제 똑같이 너희들은 내 앞에 또, 또 동일한 존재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시기 위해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똑같은 제물을 드리게 하시고 똑같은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나도 하나님 앞에 똑같다. 내가 다른 사람하고 다르지 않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재능을 가졌고 어떤 시간을 드리고 어떤 걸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물질, 뭐 시간, 이것 때문에 다르게 하나님 앞에 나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똑같다라는 거죠. 어, 누가 더 열심히 일하니까 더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고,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 똑같은 존재다. 똑같이 귀히 여김 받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영혼이 정말 감사가 차죠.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 그걸 우리가 깨달으면 감사가 넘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하고요. 그 다음에 봉헌물 중에는 그 처음에 쟁, 은쟁반과 은바리에 이제 소제물을 담으라고 했는데 거기에 금그릇을 덧붙이면서 향을 담으라고 했는데요. 그 향은 기도를 뜻합니다. 그래서 모든 헌신, 이렇게 소제는 헌신을 뜻하거든요. 이게 갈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헌신을 뜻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지도자로서 헌신합니다. 이런 의미로 우리 지파가 하나님께 헌신합니다라는 의미로 소제를 드릴 때 기도를 더해라는 거죠. 우리가 봉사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봉사하고 뭘 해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봉사자든 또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든 아니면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삶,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도 그것이 그냥 살아갈 것이 아니라 기도가 더해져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삶, 우리가 삶도 기도, 기, 예배라고 하는데요. 기도가 더해야 될 줄 믿습니다. 봉사할 때도 기도하시고 또 우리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일 가운데 기도가 더해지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그 소제 드렸고요. 번제로 감사의 예물을 드렸고 그 다음에 속죄제를 또 드리라고 합니다. 우리 나실인 할 때도 나실인 구, 거룩하게 구별했던 나실인도 죄가 있다고, 죄인이다. 그래서 속죄제물을 드리라고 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드려야 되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죄인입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제사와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께 드리고 난 다음에 그 제물을 모든 사람이 나눠 먹는 이제 제사인데요. 십이 일 동안 잔치가 벌어졌겠죠. 제사가 곧 잔치였으니까. 아, 십이 일 동안 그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잔치를 벌인 거예요. 안식일도 없었어요. 그날은. 십이 일 동안 연속해서 쭉 이제 매일매일 잔치가 있었습니다. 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그 기쁨과 은혜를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나눠줌으로써 함께 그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잔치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까 읽었던 시처럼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눔으로써 나도 기쁘고 사람들도 기뻐하는 그런 잔치 같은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드려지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 우리의 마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똑같이 대어, 대어, 대해주신다, 우리를 여겨주신다, 귀히 여겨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별, 차별해서 대하지 않고 우리가 드리는 것이 부족해도 남들과 달라도 똑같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늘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감사가 우리한테 채워져서 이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잔치 같은 삶, 우리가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이 넘쳐서 전해지는 삶을 살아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또 나눠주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것이 전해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로 하나님 복, 복 내려주시고 그 은혜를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